출산하기 전 심정 한번.
배가 고파요.
<laughs>
배가 너무 고파요.
부으셨네요.
네.
<laughs> 아, 내 머리가 근데 좀 잘 어울린다.
언밸런스로 쌓아주셨어.
<laughs> 수술 1시간 전.
1시간 전. 떨리시나요?
네. 좀 걱정됩니다.
제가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
쌍둥이 아니에요.
<laughs>
김오복 나오기 몇 분 전이야? 30분 전. 김오복. 이제 민솔이라 불러야 되나?
어색하다, 맞지?
응.
여기 머리.
머리 있어?
응.
응.
꿀렁꿀렁하는 중.
<laughs> 꺼냄 당하기 30분 전.
이들이 김 여사에게 여론을 왜곡해 전달하고 국정 운영 방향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고 있다는 게 한 대표의 판단인데 오늘 공개적으로 다시 이 문제를 언급했습니다.
깡.
동영상 찍으셔도 됩니다. 2시 43분 딸이고요. 저희 동영상 찍으시면서 손가락 발가락 확인할게요.
네.
저희 손가락 5개 동영상 촬영하셔도 됩니다.
네.
5개, 5개, 발가락 5개, 5개. 영아이고요.
네.
저희 아기는 체온유지 때문에 신생아실로 들어갈 거예요.
네. 네.
아빠.
우리 아까 탯줄 자른다고 신청하셨죠?
네.
한 손으로 장갑 끼시고
땀이 나가지고.
<laughs> 손가락 두 개만 골고루 들어가면 되거든요.
네네.
잡아주시고 여기 탯줄 사이사이에 과감하게 잘라주시면 돼요. 사진 잘 찍어주세요. 한 번 더 잘라주세요.
네.
우리 애기는 추워서 바로 신생아실 들어갈 거고요.
네.
가서 몸무게 재고 나와서 알려드릴게요.
네.
밖에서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네.
아빠가 목소리 한 번만 들려주세요.
오부가 안녕.
<laughs> 밖에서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고생했습니다.
끝나고 왔어요. 지금 어떻냐면, 어, 내 밑에가 그냥 없는 느낌이야.
음, 아직 완전 마비돼 있나 보네.
움직이려고 하는데 안 움직여줘. 나는 오복이 보고 오복이 보면 안녕 해주려고 했는데 오복이 태어나서 바로 보여주는 게 아니거든.
<laughs> 아, 그래?
그래서 애기 나와요 이렇게 하고 나오니까 응애 하대.
어, 어,
그래서 태어났나 보다 했는데 이제 애기 얼굴 닦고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
어, 어,
피가 묻어 있으니까 얼굴 닦고 보여드릴게요 하고 데려가서 이제 하는데 막 겁나 우는 거야.
어, 겁나 울더라.
근데 우는 소리가 진짜 애기 소리대.
어, 우렁차던데.
완전 애기. 근데 막 약간 앙칼지대.
어, 맞아.
이제 애기 나올 거예요 하고 2시 43분에 여아입니다 이렇게 했어.
응,
나왔는데 오복이가 뭔가 머리숱이 많다 이게 기억이 나고 딱 봐도 엄청 작다 그 생각하고
맞아. 어, 응. 자기도 근데 어릴 때 머리숱이 많았대.
어, 나 엄마가 거의 사자였대.
장모님 말로. 어.
원래는 오복아 안녕 해주려고 했는데 보자마자
<laughs>
근데 <laughs> 예쁘게 울 수가 없어. 또르르가 아니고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사지가 다 묶여 있으니까 수술한다고 닦을 수가 없잖아.
아, 어, 음, 음. <laughs>
이렇게 하고 있는데 <laughs> 간호사 선생님이 막 2시 43분에 여하고요 이러면서 이제 얼굴 닦고 준비해서 아빠한테 보여주고 아빠 보고 신생아실 갈게요 하는데 나
음, 어, 음. <laughs>
<laughs> 운다고 애기를 잘 못 봤어.
아, 몰라. 난, 아, 딱 보여주더라고.
응.
봤는데, 처음에 그냥 멀뚱멀뚱 보는데, 나 갑자기 울컥하더라고.
어땠어? 어땠어?
아니, 소리를 들으니까 이상하게 울컥했는데, 그래서,
나올 때? 바구니에 담겨 나왔어?
어, 내가 영상 보여줄게, 이따가.
응, 응,
그래가지고, 딱, 그냥, 울음 계속 참고 있었어.
응. 응응해 하면서 나왔어?
어, 계속, 엄청 소리 지르더라고.
어, 응.
그래서 꾹 참고 있는데, <laughs> 그 의사, 간호사 선생님이, 그 인사 한마디 해주세요. 이런, 말 한마디 건네주세요. 이러더라고. <laughs> 너 울음 참고 있는데, 어, 뭐가 안녕. 어, 씨. 어, 뭐가 안녕. 음. 야,
내가 생각한 거보다 더 감격이었어.
난 그냥 기쁠 것 같았거든, 얼굴을 보면.
응, 응,
근데 응애 소리를 듣다가, 그러니까 응애하고 바로 보여줬으면 내가 안녕 했을 수 있을 것 같아.
응, 어,
근데 응애하고 얼굴 딱 끼고 보여드릴게요 하면서 한 30초 정도를 울음소리를 듣고 있었거든.
어, 어.
근데 울음소리를 듣는데 왜 이렇게 갑자기, 그래서 막, 어떡하지?
그니까. 나도 그렇더라.
어떡하지? 하는데 애기 보여줬어.
음. <laughs>
나도 같이 울었어.
우르르르, 우르르르르,
오, 로로로로. <laughs>
우르르. 야, 눈 많이 떠준다, 오늘.
그니까,
너 계속 근데 아빠 보는 것 같다.
그니까.
응. 어떡해.
<laughs> 오,
우르르, 우르. 누가 떠주네.
오.
오.
쌍꺼풀이 이렇게 말다 그러네.
응, 그러게.